누구나 꼰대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상대적이고 방금 막 태어나지 않았다면 나도 누군가의 선배, 꼰대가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젊은 꼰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꼰대는 나이보단 태도의 문제입니다. 이런 말 하면 저 꼰대인가요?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 오늘은 꼰대와 인생 선배의 말투 차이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꼰대가 되지 않고 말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너무 버릇이 없다. 무려 고대 이집트의 벽화에 이런 말이 쓰여 있었다고 하는데요. 요즘 애들과 기성세대의 대립과 갈등은 최근의 문제가 아니라 천년 전에도 존재했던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신보다 어린 세대를 다른 종족으로 보고 가르치고 싶어하는 건 어쩌면 인간의 본성일 수도 있습니다. 나 꼰대인 건가? 한번 들어볼래? 제 주변에도 이런 고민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꼰대라는 말이 최근 들어 좀 남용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선배가 후배에게 조언이나 가르침을 준다고 해서 꼰대가 아닌데 말이죠. 그러다 보니 꼰대 소리를 들을까봐 후배를 방임하거나 지나치게 조심하는 경우도 보이는데요. 후배가 모르는 걸 가르쳐주는 선배가 없다면 제대로 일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저 역시 선배들에게 배웠던 후배였으니까 말이죠. 지나치게 나를 검열하는 대신 오늘은 삶의 경험들을 함께 나누고 성장하는 말투의 팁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꼰대와 선배 말투의 차이점 첫 번째 바로 갑니다. 일. 강요 대 권유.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무시하는 태도야말로 꼰대에 가깝죠. 사실 나이가 들고 경험이 쌓이면 아는 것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후배들에게 하나라도 더 내가 아는 것을 알려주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여기서 꼰대와 선배를 가르는 마음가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상대에 대한 존중입니다. 후배에 대한 존중이 있다면 가르쳐주는 같은 말을 해도 다르게 들리거든요. 이 존중은 바로 상대에게 강요의 말투를 쓰는지 아니면 권유를 하는지에 따라서 크게 갈립니다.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꼰대는 자기 방식을 강요하는 말투를 쓰죠. 내가 아는 게 최고야. 그러니까 너도 해. 혹은 무엇 무엇 해라처럼 명령조의 말투를 씁니다. 같은 말이어도 강압적으로 들리죠. 민트초코가 최고야. 그러니까 너도 먹어. 민초파 계신가요? 그 맛있는 민트초코를 강요하니까 듣는 사람은 괜히 더 먹기가 싫어집니다. 그럼 이 강요를 선배의 말투, 권유로 바꿔보겠습니다. 민트초코가 맛있던데 한번 먹어보면 어때? 꼰대와 다르게 선배는 자신이 아는 것, 겪었던 좋은 방법들을 권유합니다. 공유의 차원인 거죠. 강요가 아닌 권유의 말투는 이렇습니다. 이런 게 있더라. 해보면 어떨까? 비록 마음속은 이거 해! 라고 외치고 싶어도 상대를 존중하기 위해 권유의 말투를 써보는 거죠. 다음에 두 말투를 비교해볼까요? 이거 일 번 먼저 하고 이 번은 나중에 해요. 이거 일 번 먼저 하고 이 번은 나중에 해보면 어때요? 후자가 훨씬 부드럽게 들립니다. 결론으로 이 번은 나중에 했으면 하는 바람이 담겨있지만요. 그걸 상대에게 강요하는지 권유하는지에 따라 일하는 사람의 존중 여부가 다르게 느껴집니다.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니까요. 꼰대가 아닌 선배가 되고 싶다면 상대에 대한 존중이 느껴지는 권유의 말투 잊지 마세요. 꼰대와 선배를 가르는 두 번째 말투입니다. 이.
단정 대 가정. 융통성이 없고 자신만 옳다고 우겨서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 거, 꼰대로 느껴지게 하는 모습 중 하나죠. 사람마다 삶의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살아온 길, 내가 했던 방식만 옳다고 고집하고 단정 짓는 말투는 선배가 아니라 꼰대로 느껴지는 대표적인 말투입니다. 이건 뭐뭐지, 이건 뭐뭐란다, 이건 뭐뭐잖아. 대표적인 단정 짓는 말투입니다. 나는 옳다, 틀릴 수 없다라는 마음이 가득하면 소위 독불장군, 앞뒤가 꽉꽉 막힌 어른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너무 속도가 빠르지. 이건 빠른 거란다. 이런 단정 대신 내가 틀릴 수 있다는 가정의 말투를 입히면 듣는 사람이 덜 민망하고 부드럽게 들립니다. 대표적인 가정의 말투로는 뭐뭐 할 수 있다가 있는데요. 앞에 예시를 가정의 말투로 바꿔보겠습니다. 이건 너무 속도가 빠르지. 이건 속도가 좀 빠르게 느껴질 수 있어. 속도가 빠르다 라는 같은 메시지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후자가 좀 더 존중이 느껴지죠. 이건 속도가 좀 빠른 편인가? 라는 식으로 가정을 하고 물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게요. 주말까지 야근을 하고 최선을 다해 수량을 체크했어요. 그런데 부족한 업무 인력으로 인해 속도를 내다가 실수가 자꾸 생기는 상황입니다. 이때 여러분은 어떤 상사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싶나요? 첫 번째 상사. 그렇게 자주 실수하는 건 꼼꼼하지 못하다는 거다. 두 번째 상사예요. 그렇게 자주 실수하는 건 꼼꼼하지 못해서일 수 있어요. 사실 먼저 원인 파악을 해서 상사가 알아주면 좋겠지만요. 이 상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미처 당신의 상황을 확인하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내가 듣기 싫은 소리를 할 수도 있는데요. 이때 후자의 상사에게 조금 더 상황을 설명하고 싶어지죠. 꼰대가 되지 않는다는 건 후배에게 싫은 소리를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듣기 싫은 소리를 하더라도 상대에 대한 존중의 말투를 쓴다면 후배도 그걸 느낍니다. 만약 그럼에도 후배가 막 나가면요. 그건 요즘 애들이라서 그런 것도 아니고 내가 꼰대라서 그런 것도 아니겠죠? 그냥 그 사람의 문제입니다. 꼰대와 선배를 가르는 말투 차이 세 번째입니다. 삼. 라떼는 말이야. 요즘엔 어때? 나의 경험만이 좋았다. 과거만 미화해서 말하는 건 꼰대가 되는 지름길이죠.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 않는 건 꼰대가 되기 딱 좋은 조건입니다. 세상은 변하는데 과거에 갇혀서 계속 내 생각이 옳다고 고집을 하게 되니까요. 이때 한 살씩 나이가 드는 걸 오히려 활용하면 후배들과의 대화에 활력이 생깁니다. 바로 라떼는 말이야 대신 요즘엔 어때? 라는 질문을 하는 건데요. 라떼는 말이야, 입 심심할 때 쫀득이라는 게 있었어. 쫀득이 모르지? 그거 불에 구워서 먹으면 말이야 엄청 맛있었어. 대신에요. 요즘 입 심심할 때 어떤 과자 먹어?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간식 있다던데 혹시 뭔지 알아? 이렇게 되면 후배들은 잘 모르는 쫀디기 이야기에 비해 훨씬 더 자유롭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지위나 나이가 있는 선배가 어린 후배들에 비해 트렌드에 약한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때문에 후배들에게 자꾸 그들이 모르는 과거의 이야기, 라떼의 이야기를 하며 나만 아는 것을 강조하기보다는요. 요즘엔 어떤지를 물으며 후배들이 아는 것을 말하게 하는 거예요. 누구나 자신이 잘 아는 것에 대해 말하는 건 자신이 있습니다. 때문에 선배를 어려워하는 후배에게 자신이 잘 아는 것을 말하게 하면 분위기가 풀어집니다. 나보다 요즘 트렌드를 잘 아는 후배들에게 이 정보도 얻고 후배들도 자신이 아는 것을 공유하며 마음을 여는 기회가 되기도 하니까요. 일석이조겠죠. 누구나 내가 아는 것을 상대에게 가르쳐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때문에 라떼 유혹이 생길 때면 후배들에게도 배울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요즘엔 어때? 물어보기 기억하자고요. 오늘은 멋진 선배로 거듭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 사소하지만 꼰대와 선배를 가릴 수 있는 말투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정리하면 일. 강요보단 권유, 이. 단정보단 가정, 삼. 라떼보단 요즘엔 어때? 였습니다. 오늘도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시는 여러분들을 응원하며 함께 멋진 선배, 어른으로 성장하자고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여러분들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